와, 랍스타. 랍스타 비주얼.
그거까지 보여줘야 돼.
코스코에서 산 삼만 오천이백오십일 원.
싸다.
하필이면 이런까지 이런 이런까지 하지?
랍스타.
이거 버리면 좋아. 싸 보여.
잘라볼까요? 음. <laughs>
불쌍하다.
지웅아, 머리 예쁘게 잘랐는데 왜 안 보여줘? 이봐, 안에 봐, 실한 거 봐.
다크레이 마스터이기 때문이야.
우와.
뭐가 있는데? 아무것도 없잖아.
알, 알, 알. 보이냐?
어떤 거? 초록색이 아니야?
응.
아, 징그러.
내 내장 이거 맞잖아. 와우.
불쌍하다.
야, 이거 식당에서 먹으면 얼마인 줄 알아? 응?
사백만 원.
엄청 비싼 거야.
엄마 먼저 먹어.
와, 맛있다. 쫄깃쫄깃. 응, 먹어봐.
이따만 이렇게 주고.
나는
응? 이거 왜 희한해?
잠깐만, 잠깐만.
우와. 이 안에 살이 끝내줘요. 이거 봐. 보여?
아, 빨리 줘.
오! 왕건이 살. <laughs>
갑자기 먹방 유튜버가 됐다. 와.
와.
저 빨간색이 뭐야?
이거? 알이 알.
아, 아니구나. 아, 빨간색이 아니구나.
어. 자, 지영아. 와. 맛있겠다. 맛있어?
응.
이게 빨간색이 알 맞지?
응. 여기에 밥을 비벼 먹으면 끝내줘요. 어. 맛있어요?
나?
이런 친구들 맛있어요?
랑 여기도.
응.
그래?
자, 이 왕건이는 누구에게? 먹을 사람?
나.
나.
다 주지.
다 줄게. 이거 깨끗이 먹어야지. 됐다. 오, 왕건이 살.
엄청 크다. 먹을 수 있나?
아니, 시, 이 신기한 점은 이, 이게 이렇게 뾰족한데 여초 여기 살에도 이렇게 똑같아요.
끄집어봐.
와.
육줄.
육즙. 어.
너무 맛있다.
안에 더 있는데 못 꺼내겠어.
쑥 꺼내봐. 이걸로 꺼내봐, 이걸로. 손 다쳐, 손. 그냥 꺼내.
이걸로 그냥 꺼내자.
간다.
응.
빼버려. 빼려는 욕심.
응, 아, 뺐다.
진짜로?
응, 뺐잖아. 음, 여기 약간 살.
엄마 이거 help 까줘. 가위가 있었는데. 깊숙이 있어, 깊숙이.
이거는 파네.
있다.